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가수 숙행 씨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숙행 씨를 둘러싼 의혹은 이틀 전 한 종합편성 채널이 인기 트로트 여가수와 유부남의 불륜 사건을 보도하며 시작됐는데요.
안녕하세요. 현역가왕 3 상간녀 의혹 숙행 사건이 일파만파로 관심사였는데 오늘은 KBS 아침 종합뉴스에 크게 보도가 되었다. 그만큼 세간의 많은 관심사라는 반증이 아닐까 생각한다.
을 올렸습니다. 그를 통해 숙행 씨는 개인적인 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고요. 현재 출연 중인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의혹이 제기된 사생활에 대해선 명확한 입장을 내지 않았는데요. 숙행 씨는 추후 법적 절차로 모든 사실관계를 밝히겠다.
앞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오늘 아침 지상파 KBS에서 보도한 장면 보셨습니다. 한편 숙행은 이 모든 사실을 인정하며 하차를 결정하고 차분히 법률적으로 대응하기로 했다라고 했다. 현역가왕 3제작진은 31일 공식 입장문을 내고 숙행의 입장을 전달받은 후 급하게 상황이 돌아간 탓에 입장 정리가 늦었습니다. 라며 앞으로 숙행씨 단독 무대의 경우는 통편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경연이다 보니 다른 출연자들과 얽힌 무대들이 있는 상황이라 그 부분은 타 출연자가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최소화시켜 편집할 예정입니다. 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더 완성도 높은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 이야기했다. 이에 숙행도 30일 입장문을 내놨다. 숙행은 인스타그램 계정에 최근 불거진 개인적인 일로 심려를 끼쳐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라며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는 하차하여서 프로그램에 더 이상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밝혔다. 숙행은 이번 일로 인해 최선을 다해 경연에 임하고 있는 동료 제작진의 누를 끼친 점 다시 한번 깊이 죄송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라며 철저히 돌아보고 더욱 책임있는 모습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 추가적인 소식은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